끊이지 않는 질병, 재해, 전쟁과 이데올로기, 흥망이 반복되는 역사 속에서 난 살아남아왔다. 희망은 없고 불신만 가득한 지금 드디어 사백 년을 기다린 그날이 온 것이다. 시월의 마지막 날, 붉은 만월이 차오르면 난 새로운 육신을 얻게 된다. 미워하고 분노하라, 죽음으로 구원하리. 블러디 사일런스, 피투성이 침묵, 비처럼 붉게 타올라라 욕망아.
십일 회 하계 고등부 사격 선수권대회 선수와 장류진 선수가 결승에 올랐습니다. 두 선수는 서울체고 소속으로 전년도에 이어 이번 대회에서도 맞붙게 정유진 선수는 본대회 최다 우승자이고 장류진 선수는 아직 우승이 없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반드시 우승하겠다는 밝힌 장류진 선수.
엄마 내게 말했었지. 무조건 이겨서 최고가 되어라. 그렇게 하겠어. 최고가 되겠어. 이 마지막 한 발로.
일 위 장류진, 이 위 정유진, 일 위와 이 위는 영 점 일의 점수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두 선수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 과연 이변이 일어날 것인지.
Hey, do you know 지상파? Do you know 지상파? Do you know Yorakim? 야, 정유진 정도는 돼야 Do you know 클럽이지. 청소년 올림픽 우승, 사격 최연소 국가대표, 각종 씨에프 섭외 일 순위.
근데 장류진, 넌 왜 그래? 평생 이 등으로 만족할 거야?
평생 이등 절대 만족할 수 없어. 근데 몸이 말을 안 들어. 손이 떨려와. 한 번도 위한 적 없었는데 왜 지금 이 순간 승리가 눈앞에 있는데. Bloody silence, bloody silence. 흐르는 피 잠시라도 떨림이 멈출 수 있다면.
못 찐다 못 쏠았어. 김준홍. 성격은 어수, 성적은 어중. 내가 참 어정쩡하단 말이야.
외모는 와장창.
선생님은 말하셨지. 너 대체 꿈이 뭐냐고, 뭐가 되고 싶냐고. 생각조차 해본 적 없어. 나 따위가 뭘 하겠어. 이젠 끝내고 싶은데. Bloody silence, bloody silence. 흐르는 피 이제라도 모든 걸 멈춘다면 금방 끝날 거야. 이젠 괜찮아질 거야. 어! 고양아, 인간이 어떻게 이렇게 잔인할 수가. 먼저 가 있어. 나도 곧 따라갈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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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구세요? 아, 네.
아홉 시 뉴스입니다. 경의선 숲길에서 또 고양이가 잔혹하게 살해되었으며 적십자 혈액원에서 혈액이 탈취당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올 들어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잇따른 악재에 청와대는 특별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라니 징조가 좋지 않아. 출애굽기 열 가지 재앙 중 벌써 세 가지. 신부님은 말씀하셨지. 성경을 보면 그 안에 길이 있단다. 그분은 말했어. 내가 사제인 것은 다 뜻이 있는 거라고. Bloody silence, bloody silence.
처럼 붉게 타오르는 욕망.
때론 뜻대로. Bloody silence.